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어, 주말 잘들 보내고 계신가요? 어, 우리가 지난 금요일 좀 빠르게 살펴볼 사항들이 있어서 지금도 이렇게 주말에도 종목 분석 영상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어, 우리 현재 봐야 될 종목 제주반도체 되겠고요. 일단 금요일날 오 점 팔육 퍼센트 하락 마감하면서 이만 구백 원에 종가가 형성됐습니다. 자, 일단은 핵심적인 거는 이 금요일날 장중 움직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장 막판 세 시 반에 정규장이 마감된 이후에 네 시와 다섯 시 사이에 급락하는 현상이 좀 나타났습니다. 현재 제주반도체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많은 종목들이 좀 하락을 이 시간에 똑같은 움직임을 보였는데요. 자, 이 같은 이유는 기본적으로 미국 반도체 기업인 마이크론이 중국 내 데이터 센터의 서버용 반도체 공급 사업을 전면 중단한다는 소식이 좀 전해지면서 빠르게 좀 낙폭을 키웠던 상황이었습니다. 자, 이 시간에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것은 기본적으로 미국 나스닥 차트 역시도 현재 보시는 것처럼 이 시간대 급격한 하락을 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소식들이 빠르게 전해지면서 국내 증시까지 영향을 미쳤다라는 겁니다. 자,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장중에 좀 안 좋은 소식과 함께 나스닥 차트 급락을 했던 이 시점에서 마찬가지로 현재 이 다섯 시 십팔 분에 저점을 찍고 오히려 빠른 반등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이 미국 증시는 주말 사이에 상승 마감을 했다는 것이죠. 우리나라 엔엑스티 거래가 진행되는 시점에서가 이 나스닥의 최저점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말인 즉슨 현재 다음 주 월요일 우리나라 시장은 크게 문제없이 상승 흐름을 유지할 거다라고 하는 건데요. 지금 현재 다시 제주반도체로 넘어와서 자, 이와 같은 이 급락이 나왔던 시점 이후에 마찬가지로 반등하는 시점이 빠르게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일봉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밑꼬리가 다는 형태를 띄웠다라는 것이고, 이 초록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십일 이평선을 코앞에 두고 빠른 반등 흐름이 나왔다라는 것이 핵심이라는 거죠. 자, 기본적으로 현재 이 현재 보시는 것처럼 프로그램 매매 동향을 좀 장중 흐름을 보셨을 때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 현재 열한 시에 프로그램 매수세가 매도 흐름에서 저점을 찍고 노란색이 프로그램 매수세 유입 현황입니다. 열한 시부터 저점을 찍고 프로그램 매수가 꾸준하게 들어오더니, 자, 저점이었던 이 제주반도체 또한 네 시 반에 저점이었던 시장에서 프로그램 매수 유입이 빠르게 들어오고 있다라는 걸 마지막까지 확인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봤을 때 이 저점에 주가가 무너지는 현상에서도 프로그램이 흔들리지 않고 유입되는 현황을 보실 수가 있고, 이 속에서 마찬가지로 현재 순매수거래원 순위의 메릴린치라고 하는 외국계 증권사와 모건스탠리, 또 골드만삭스 이런 증권사들을 봤을 때도 저거 아까와 같은 급락이 나왔던 시점에도 이 매수 흐름이 끊기지 않고 흔들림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말인즉슨 결과적으로는 이 제주반도체에게는 악재가 되는 것이 하나가 없고 추가적으로도 상승할 수 있는 부분에서 오히려 현재 구간이 저점 매수 구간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또한 우리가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종목들을 봤을 때 기본적으로 현재 같은 반도체 업종에서도 굉장히 큰 상승과 하락의 차이가 있다라는 겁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 지금 현재 상승하고 있는 이 상승 각도만 보더라도 굉장히 가파르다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또한 마찬가지로 굉장히 신고가 흐름을 지속적으로 가져가면서 현재 급격하게 상승하고 있는 이 각도를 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이 제주반도체 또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는 지금 현재 에스케이 하이닉스만 간단하게 보더라도 현재 위쪽에 매물대가 없는 신고가 흐름을 연일 갱신하고 있는데요. 자, 제주반도체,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성반도체도 지금 삼성전자도 <laughs> 마찬가지로 위쪽에 매물대 없이 현재 급격하게 상승하는 흐름, round figure까지 십만 원 가격까지 얼마 안 남은 상황인데요. 자, 그렇다고 했을 때 이 제주반도체를 봤을 때는 자, 똑같은 현재 흐름이 현재 위치가 중요합니다. 현재 제주반도체의 위치를 봤을 때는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와 다르게 이 삼만 팔천오백오십 원이라고 하는 굉장히 높은 가격에 한 번에 이 고점 try 할 수 있는 시, 이 공간 여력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봤을 때는 굉장히 매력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이 제주반도체라는 겁니다. 외국계라든지 증권사들의 이 관심도가 끊이지 않고 있고 순매수 거래원 순위에도 이 외국계 증권사들이 다량 포함되어 있다라는 거. 메릴린치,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까지 외국계 증권사가 제주반도체를 끊임없이 관심 갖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분명한 것은 아직까지 더 상승할 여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라도 아까 같은 분봉 흐름에서 이 밑꼬리가 다는 흐름이 분명한 것은 저점 매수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또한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이 급격한 정배열 구간을 이제 막 돌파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지금 현재 정배, 이, 어, 이평선들이 모였던 구간을 바로 올해 삼월 달부터 진행됐던 긴 박스 흐름, 이 구간 내에 이평선들이 굉장히 밀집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드디어 이 분출되는 시점이 드디어 시작이 됐고, 한 차례 분출됐던 시점이 바로 이 칠월 달과 팔월 달에 한 차례 분출시키고 다시 한번 이 횡보하는 기간 동안에 많은 또 매집 물량이 필요했던 부분이고요. 이 매물대를 다시 한번 쌓아 올린 다음에 그대로 다시 상승.
그러면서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이제는 상승이 급격하게 나온 만큼 이 이평선 정배열됐던 이평선들이 벌어지기 시작했는데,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수렴과 확산이 반복되면서 지금은 확산의 단계로 접어들고 있는 이 구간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 흐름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이 칠 년 만에 다가온 이 슈퍼사이클, 반도체 슈퍼사이클인 만큼 이 앞에 한 차례 있었던 급격하게 정배열 구간에서도 이 이평선들이 확대되는 구간으로 이제금 시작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봤을 때 지금 현재 제주반도체 외국계 증권사들이라든지 분봉 타점에서도 급격하게 저점에서 매수세가 빠르게 들어왔던 이유가 전반적으로 아직까지 상승할 여력이 크다. 그렇기 때문에라도 아직 이평선이 크게 더 확산돼야 되는 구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주가는 그 이상 이 전고점 삼만 팔천오백오십 원을 넘어서 사만 원까지도 우리가 충분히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칠 년 만에 찾아온 슈퍼사이클, 대시세라는 거죠. 자, 대시세가 지금 현재 이게 여기서 끝나는 대시세가 절대 이름을 갖다 붙일 수가 없고요. 주가가 그만큼 더 갈 수 있고 가야지만 대시세라고 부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라도 우리가 현재 시점에서는 이 제주반도체라고 하는 종목에서 올라갈 때마다 수익 실현을 할 게 아니라 내려올 때마다 저점 매수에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첫 번째로 매수 신호가 나왔던 시점에서부터 강력한 추가 수익을 낼 수 있었고요. 현재 구간에서도 지금 매수세가, 매수 신호가 포인트가 잡히고 있다라는 부분에서 많은 분들께 제가 지금 현재 분봉에서 금요일과 같이 급락하는 시점에서는 이 매도 신호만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를 하지 않았고, 이 시간부터 우리가 매수를 또다시 매집하는 구간으로 잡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매수 매도 타점을 좀 방송에서 계속해서 잡아드리고 있는데, 문제는 제가 방송에서만 좀 잡아드리다 보니까 뒤늦게 시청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대응이 어렵다고 하시는 거죠. 대응이 늦어지신다. 왜냐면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데 지금처럼 어, 함께 하시는 분들, 구독자님들과 지금 함께 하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영상만 시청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락을 할 때 당할 수밖에 없다. 자, 그렇기 때문에라도 제가 이제 방법을 좀 바꾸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이제 여러분들께 빠르게 문자로 여러분들께 다이렉트로 좀 빠르게 보내드리려고 방법을 좀 바꾸게 됐습니다. 어, 제가 잠시 제 연락처를 좀 띄워드릴까요?
네, 공일공 육이팔구 사사팔팔 번. 자, 이곳으로 여러분들 제주반도체의 앞글자만 간단하게 제주라고 단 두 글자만 적어주셔도 되고요. 구독, 구독과 좋아요에 구독만 이렇게 또 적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제주라고 적어주셔도 되고 구독이라고 적어주셔도 되는데요. 문자로 제 위에 연락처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 문자 올 때마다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제주라고 적혀, 적어서 보내주신 분들은 아, 제주반도체 영상 보시고 지금 연락 주신 분들이구나 확인할 수가 있고요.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아, 유튜브 구독자님들이구나 제가 한 분씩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개인 연락처에 저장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께 빠르게 이 단체 문자로 이제는 매수매도 타점을 보내드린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집중하실 수 있는 게 실시간 대응이 가능해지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실시간 대응 속에서 여러분들이 그 전보다 훨씬 더 매매가 쉬워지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하나도 없고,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되는 게 연말 동안에 계속해서 누적 수익을 끌어올리셔야 된다. 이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또 비중 확대 전략 매수해서 또 올라갈 때 팔고, 이것들을 반복적으로 누적 수익을 쌓게 되면 이게 외인매매법이라고 해서 우리가 지금도 마찬가지로 급락을 할 때 이 메릴린치나 모건스탠리 이런 애들 외국계 증권사가 매수를 하는 것처럼 저 또한도 마찬가지로 저 외인매매법을 추종하고 추세 추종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일반 투자자들보다 높은 수익률을 가져가고 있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함께 하고 따라 하시는 만큼 많은 수익을 함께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음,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아, 그러다 보니까 더 그러면 추가적으로 뭐 있는 거 아니냐, 뭐 더 해야 되는 거 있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하지만 절대 그런 게 하나도 없고요. 그렇게 생각하실 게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하실 게 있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더 할 게 전혀 없다. 뭐 돈 들어갈 거라든지 여러분들이 유료라고 생각하실 게 전혀 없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만 그냥 한 번씩 눌러주시면 그걸로 끝입니다, 여러분. 다만 그렇게 해주셔라도, 그렇게라도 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도움 드리는데 힘이 충분히 되고요. 또 보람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또 간혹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아, 그럼 그렇게 잘하면 너 혼자 하지 왜 이렇게 뭐 다 퍼주려고 하냐 이렇게도 말씀들 하시는데요. <clears throat> 어, 제가 어쨌든 이 주식시장에 지금 한 십오 년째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이제 한 십 년을 저도 이제 허송세월을 보냈어요. 뭐 손실도 손실이지만 시간을 그만큼 너무 허비했다라는 게 좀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나마라도 최근 오 년에 드디어 좀 수익을 좀 내기 시작하고 잘하고 있는데, 어쨌든 저도 저 혼자만의 힘으로 이렇게 올라왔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 속에서 분명한 것은 제가 도움받았던 게 바로 이 유튜브였고, 그 속에서 잘한다고 하시는 분들 배울 거 배우고 또 익힐 거 익히다 보니까 최근 오 년 정도 돼서야 드디어 수익을 잘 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상황이 어떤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그 속에서 너, 저는 안타까운 것은 어, 혼자 하시지 말라. 그 혼자 한다라는 게 외롭고 또 고립되고 그만큼 또 시간도 너무나도 오래 걸린다라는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여러분들께 좀 저도 도움받은 만큼 보답을 좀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개인 연락처도 띄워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절대 혼자 외롭고 고립되는 이런 힘든 싸움 하시지 말고 또 될 수 있으면 최대한 이 시간을 줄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라도 분명한 것은 뭐 배울 거라도 있다거나 혹은 뭐 하나라도 뺏어갈 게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언제든지 편하게 제 연락처로 고민이라 또 어려운 문제 이런 것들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또 뒤이어서 나오는 내용 여러분들 집중해서 시청하셔야 되는 내용인데요. 핵융합 발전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하고 그 속에서 또 싸게 저점에서 살 수 있는 종목 포트폴리오에 편입하셔야 되지, 편입하셔야 연말과 내년까지 큰 수익 난다라는 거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뒤이어서 나오는 내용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인 핵융합 에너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성공 투자라는 걸 하는 데 있어서 미래 가치에 대한 또 미래 성장성 있는 투자, 이런 산업들에 대해서 빠르게 파악해 볼 필요가 있는데, 자, 그 중에 하나인 이 핵융합 에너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자료를 또 만들어 드리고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설명에 앞서서 우리가 간단한 뉴스를 먼저 하나 보고 올 건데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설치해둔 폭약이 일제히 터지더니 건물 앞부분이 와르르 무너져 내립니다. 지난 칠월 영국이 핵융합 발전소 부지를 만들기 위해 석탄 화력 발전소를 폐기하는 모습입니다. 핵융합 발전은 수소의 종류인 중수소와 삼중수소를 일억 도의 초고온에서 융합해 막대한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기술입니다. 태양에서 일어나는 일이라 인공 태양 기술이라고도 불리는데 아직 상용화까지 성공하진 못했습니다.
To pursue implemented manufacturer and with the target to achieve the performance with the installation.
영국은 핵융합 상용화를 앞당기겠다며 이천사십 년까지 독자적인 발전소를 구축하겠다고 밝힌 바 있는데 여기에 지난해부터 한국 연구팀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핵융합 발전에는 강한 자기장을 만드는 고온 초전도 케이블이 필수적인데 한국 연구팀도 이 케이블을 개발 중입니다. 초전도 소재를 조합해 만든 삼 점 육 미터 길이의 이 케이블을 스위스 로잔 연방공대로 보내 지난 칠월 시험 성능 평가를 수행했는데 세계 최고 성능을 지닌 초전도 케이블로 평가됐습니다. 강한 벼락 수준인 구십일 킬로암페어의 전류가 흘렀고 케이블 일 미터당 코끼리 스무 마리 무게인 백 톤의 힘을 견뎌내는 데도 성공했습니다. 천삼백 회 넘는 반복 실험에도 성능 저하가 없었습니다.
어, 아직.
네, 지금 보신 것처럼 지금 영국과 각국의 세계 나라들은 이 핵융합 에너지에 대해서 뜨거운 관심을 갖고 있고 벌써부터 기술 개발에 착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 또한 참여를 하고 있고 뛰어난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외 기업들 간의 계약이 성사가 되고 있는데요. 어, 이 자료들 여러분들께 하나하나씩 다 보내드리기도 할 거고 그 내용 속에서 꼼꼼히 좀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자료 중에 보시면 중간중간마다 지금 해외에서 유망받고 있는 기업들이 실질적으로 나오고 있고 이 기업에서 지금 핵융합과 관련된 어떠한 부분들에서 산업 성장에 대한 특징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만 상장된 기업도 있고 비상장된 기업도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속에서 투자 기회를 잡는다고 했을 때 국내 기업만큼 또 유망한 기업이 있을 수 없겠죠. 자, 그렇다고 했을 때 지금 옆에 보이신 차트와 자료 끝에 나와 있는 이 차트를 그대로 옮겨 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한 차례 고점을 찍었던 가격이 팔천백 원 정도로 나와 있고 현재 가격까지는 굉장히 어, 메리트 있게 싸게 내려와 있는 현재 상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앞에 미리 보셨던 부분들처럼 각각의 고점의 형태들마다 굉장히 큰 매집의 흔적들이 지속적으로 나와 있고요. 뒤쪽에 지금 살짝 빨간색으로 띠가 되어 있는 이 현상들이 매집의 현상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구간들마다 지금 엄청난 거래대금과 함께 각각의 고점에 형성을 하면서 윗꼬리를 굉장히 많이 달고 있는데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하반기에도 굉장히 큰 매집의 현상이 한 차례 있었다가 지금 현재 최근에 있어서 이 마지막 부분의 이 그림을 좀 확대해 보면 현재 이런 상태로 지금 나타나 있습니다. 최근에 있어서도 지금 앞에 한번 고점을 찍었던 자리에서 강력하게 상승 후 윗꼬리를 빠르게 달면서 매집의 흔적이 나타났다가 주가를 밀은 다음에 다시 한번 급등하는 이 패턴, 이러면서 고점 현재 삼천삼백 원에서 다시금 내려와 있는데 이 앞에서 이 매집의 형태가 너무나도 강력하게 보여있던 부분에서 우리가 관심을 좀 지금부터 가져야 되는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분명히 숨겨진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반드시 지금 한 차례 뛰어난 상승률과 함께 급격하게 상승할 수 있는 재료가 동반돼 있다라고 보시면 좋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어, 다만 여러분들도 지금 아시다시피 종목명이 공개가 되어 있진 않습니다. 어, 그렇다고 해서 알려드리지 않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공개적인 영상에서 종목명이 나가게 되면 어떠한 이 종목들마다 주포와 세력들이 존재합니다. 자, 이 주포와 세력들은 굉장히 조용하게 작업을 진행해서 주가를 끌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에 있는데, 우리가 갑작스럽게 들어가면서 매수세로 인한 반짝 상승이 나오게 되면 이 주포와 세력들이 의도치 않는 움직임 때문에 다시금 주가를 눌러 내리려고 하는 움직임을 가져가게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최대한 좀 조용하게 매집을 해서 그들의 세력들과 전략을 좀 동행하는 방법에서 수익을 극대화해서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다만 현재 구간에서 종목명을 좀 공개해드리지 못한다는 것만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께 이 종목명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간단한 연락처를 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육이팔구 사사팔팔 번. 자, 이곳으로 간단하게 인공태양에 우리가 태양이라고 이렇게 문자 남겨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연락처를 저장해서 문자로 그대로 이 종목명과 자료를 그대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자료도 꼼꼼히 좀 읽어보시고 또 종목도 어떤 종목인지 확인하신 다음에 매수 단가와 매도 단가까지도 다 나와 있으니까요. 꼭 포트폴리오에 편입하셔서 연말과 내년까지 굉장히 큰 수익률을 함께 가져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긴 시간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